계룡산에 있는 신령님은 누구나 다 그 모양이 저기 봉황 저기 뭐야 닭처럼 생겼대요. <laughs> 산 자체가 닭처럼 생겨갖고 봉황이라고 그래요. 봉황. 그래서 그 계룡산에 갈 때는 닭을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되고 계란 먹어서는 안 되고, 네, 그런 어떤 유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산명산에서 거기에서 이제 음, 계룡산은 어느 누구도 가서 거기서 연금을 많이 받고 오는 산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저도 어, 사산명산의 하나니까, 네, 사산명산은 오악명산이 있어요. 오악명산. 네, 오악명산의 네, 한 곳이 계룡산입니다. 계룡산이 여기 서울에서 가면은 계룡산을 들려서 가지요. 그래서 그 계룡산에서는 이제 도사 뭐 어떠한 이제 신령님은 이제 인사를 하고 내가 거기서 합의를 받고 내가 이제 며칠 날 일한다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제갓집들, 네, 아니 우리 단골네들, 단골 손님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분들 한 분 한 분들을 전부 다 기도로 이제 내가 거기서 하고 마무리를 짓고 이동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나 저기 갑진년하고, 네, 유월하고 십구일 날, 네, 계룡산 삼산 기도 왔습니다. 네. <laughs> 어, 이렇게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지금 삼삼을 밟으면서 우리 제갓집들 손님들 다 축원과, 네, 기도 열심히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고로 천전이라 이골양산으로다가 나 계룡산이라 지리산으로다가 오냐 계룡산에 오냐 충청도라 계룡산 남산시대여서는 백 퍼센트 신령님 아니신가? 오냐 만당골 천당골 제갓집들 소원들 여러들 좋아줍소서. 소원끌력 대한끌력 내리신 제가 소원성취를 발언을 하는.
사,